우리는 지금 하루하루 보내고 또 그 다음에 주주 시호주, 여기는 길어서 제가 생략을 했는데 한 주 단위로도 또 소중하게 보내고 월월 시호월, 또 달마다 또 소중하게 보내면 12달을 잘 보내면 연년 시호년이 되고, 그렇게 보낸 사람은 일생 시호생, 일생을 통해서 정말 보람된 삶을 살겠죠. 윈스턴 처칠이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 한 유언이 정말 그 가슴에 와 닿았는데, 남긴 유언이 뭐였냐면 나는 다시 태어나도 내가 이번 생에 걸어온 그 길을 그대로 걷고 싶다. 그 얼마나 가치 있는 뜻 있는 삶이었으면 그렇게 고백을 하겠어요. 그리고 소동파는 입적하기 3일 전에 아들 셋을 불러가지고 유산을 물려준 게 아니고 유언을 남겼는데요. 나는 지금껏 추워도 죄를 지은 일이 없다. 그러니 나는 절대로 지옥에 떨어질 일 없으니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울고불고 곡하지 말아라. 축제처럼 내 장례를 치러라 하는 그 유언을 남겼어요. 윈스턴 처칠이나 소동파나 다 멋진 그 유언을 남겼다고 봅니다.